주말과 휴일에도 내내 덥겠습니다. 하지만 다음 주 날씨에 변수가 생겼습니다. 태풍 너구리가 북상하고 있습니다. 안영인 기자입니다.
장맛비 대신 뜨거운 햇살이 쏟아집니다. 손으로 해를 가려보고 물에 발도 담가보지만 뜨거운 열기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. 오늘 홍천의 기온은 삼십이 점 구 도까지 올라갔고 서울도 삼십이 점 삼 도를 기록하는 등 중서부지방의 기온은 삼십 도를 크게 웃돌았습니다. 내일도 서울의 기온은 삼십이 도, 일요일인 모레는 삼십삼 도까지 올라가는 등 주말 내내 더위가 기승을 부릴 전망입니다. 제주도 남쪽 먼해상으로 내려갔던 장마전선은 내일부터는 다시 북상합니다. 내일 낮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 일요일에는 남부지방에, 월요일에는 충청 이남지방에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팔 호 태풍 너구리도 북상하고 있습니다. 현재 괌 부근 해상을 지나고 있는 태풍 너구리는 다음 주 화요일쯤 일본 오키나와를 지나 수요일에는 규슈에 바짝 다가설 전망입니다. 태풍은 계속해서 일본으로 향할 가능성이 크지만 일본 열도 남쪽으로 이동할지 아니면 조금 더 북상해 대한해협을 통과할지는 모레쯤에나 알 수 있겠습니다.
팔 일까지는 태풍이 이십칠 도 이상의 높은 해수구역을 지나면서 해수로부터 열과 수증기를 공급받아 점점 강해지겠습니다.
기상청은 다음 주 수요일쯤 제주도와 경남지방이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에스비에스 안영인입니다.